예, 안녕하세요. 개똥철학자입니다. 예, 팬분들한테, 유튜버 팬분들한테 한 말씀 할게요. 아니, 유, 유튜브 팬분들은 도대체 원하는 게 뭘까요? 예? 스트리머에게 뭘 원하는 거예요? 아, 그리고 왜 이렇게 잘 삐져? 어? 아유, 무슨 애기들입니까? 왜 이렇게 애들 잘 삐져? 뭐, 그게 서운한 거예요? 그러면 그 잘 삐진다는 얘기는 거꾸로 얘기하면 그 기존 스트리머에게 바라는 게 많다는 얘기 아닐까요? 아, 뭘 바래요? 그냥 그 방 가서 힐링하고 나온, 에? 뭐 음악 틀어주는 방이면 음악 듣고, 뭐 대화하는 방이면 대화하고, 그런 것만 봐야지. 어, 그 스트리머가 뭐, 뭐 나를 이렇게 해줬으면 좋겠다. 아니면 그 스트리머가, 그 스트리머한테 내가 이렇게 했으니까, 아, 돌아오는 게 나, 나한테 이런 게 돌아왔으면 좋겠다. 그런 걸 욕심내면 안 되죠. 자기가 해줄 만큼 하고, 자기가 할 수 있는 걸 하고서, 어? 바라, 바라면 안 되죠. 내가 바라지 않을 만큼만 해주면 돼요. 예. 근데 뭐 자기는 마음, 어, 나는 마음적으로도, 어, 이 스트림을 진짜 걱정했고, 어, 금전적으로도 후원도 많이 하고, 어, 많이 협조도 많이 했는데, 이 스트리머는 내 마음도 몰라주고, 어, 나를 서운하게 하네? 어, 나 삐졌어. 어? 그런 건 아니죠. 예, 제가 볼 때 그런 건 아닙니다. 평소에 그냥 예스맨이나 예스걸이 돼서 맞아요, 맞아요 이렇게 할 게 아니라, 어? 평소에 좋은 질문도 하고 좀 어? 조심스럽게 지적질도 하고 해서 그 스트리머가 어? 잘 되기를 바래주고, 어? 그리고 작은 거에는 작 몰라 크다면 크고 작으면 작, 작을 텐데 그런 거에는 서운하지 않게끔 자기가 노력을 해야죠. 뭐 조금, 아이고 성인들이 뭐 조그만 하면 삐졌대, 안 온대. 어? 아, 삐지는 것도 대의 대의 명분이 있고, 어? 뭐 삐 그래야지 삐지는 거지. 심심하면 삐졌대. 예? 참 잘못됐다고 봅니다.
어, 물론 후원을 유, 유도할 수도 있겠지만, 어? 어, 돈 넣어주세요. 뭐 이렇게 농담으로 할 수 있겠지만, 입금해주세요. 그런 장난으로 할 수는 있겠지만, 어? 본인이 본인 발로 들어와서 보다가 후원도 하고, 어? 뭐 다른 것도 했잖아요. 그걸 그 그렇게 해놓고 자기가 본인이 좋아했잖아. 그 스트리머 스트리머를. 어? 근데 진짜 뭐 사회적으로 법적으로 큰 문제가 있는 사기꾼이었다든지 아니면 어? 윤리적으로 진짜 뭐 나쁜 어 나쁜 짓을 나쁜 짓을 했다든지 어? 사회에서 통용이 안 되는 그런 나쁜 짓 그런 걸 했다든지 할 때에 어? 토라져서 아 나 아, 이 방하고 안 맞는 것 같습니다. 어? 해, 가겠습니다. 어? 아니면 다시는 안 들어오겠습니다. 하는 거지. 그냥 무조건 삐졌대. 아유, 여기서 한번 삐져서 나간 사람이 다른 데서는 뭐 평생 쭉 간다? 예? 거기서 서운하게 하면 또 어떻게 할 거예요? 어? 그 방에서는 평생 그, 그 유, 그 팬들 그 분위기 기분 맞춰주면서 평생 그렇게 있어야 돼요? 예? 아, 제발 좀, 예? 나쁜 스트리머도 문제지만 우리 유튜버 이 구독자들도, 예? 팬들 팬분들도 좀 성숙된 그 팬 문화를 가지고 성숙된 의식을 가지고, 예? 그렇게 봤으면 좋겠습니다. 너무들 해요. 쉽게 빼졌다가 어? 쉽게 토라져서 나가고 없는 말 만들어내고 그리고 나가고 또 문제가 뭐냐면 그래 예를 들어 그래요. 아 내가 진짜 토라져서 나갔어. 그러면 기존에 보던 그 내가 지지하던 스트리머가 망해야 돼. 예? 악담을 하고 그다음에 그 그 그 반대 반대편에서 그 까고 있는 방 가서 막 어? 아, 나는 이런 것도 알아요 하면서 막, 아, 맞다, 맞다 하면서 박수 치면서, 아, 어? 거기 가, 그, 그 방 들어가서 막 채치고 있어. 뭡니까, 이게? 구독자 나빠요. 이럴라면 유튜브 보지 마세요. 그렇게 하려면. 그건 아니지 않습니까, 여러분? 예? 좀 어른답, 어른이면 어른답게 좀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예. 제가 볼 때는 너무들 한심하더라고요. 참, 나도 참 그렇게 성숙한 인간은 아닌데, 여기서 보면 참, 그래도 나는, 야, 나 이런 꿈을 꿔요. 아, 나도 그래도, 아, 중간은 되는 사람인가? 어, 밑바닥 인생인데, 아, 나도 인격이 중간은 되나? 이런 꿈을 꿔요, 나, 내가. 예?
좀 제발 좀 매너 있고, 예? 좀 생각 있게 좀들 행동들 합시다. 예? 뭐 조금 했다고 삐지고, 삐졌다고 딴방 가서 어? 적대적방 가서 욕하는데 하, 하하 웃으면서 어? 채치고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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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밀인데요. 나 이것도 알아요 하면서 까는데 동조하고 어? 돈 까는데 협조하고. 아이고, 자기 모습을 좀 뒤돌아보세요. 진짜 진짜 너무 추합니다. 예, 오늘 개똥철학자 여기까지였습니다. 예, 좋은 하루 되세요.